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체 예수님, 지성소에 계시며 사랑의 포로로 감실에서 조용히 우리를 기다리시나 영혼들에게 자주 잊히시는 주님. 주님은 우리에게서 사랑의 눈길, 부드러움, 가득한 속삭임을 갈망하십니다. 주님, 제 안에 굳건한 믿음을 키워주시어 삶이 저를 그늘과 시련으로 이끌 때에도 주님의 무한한 사랑을 결코 의심하지 않게 하소서. 제 마음에 믿음의 불꽃을 지펴주시어 모든 평화의 샘이신 주님 안에서 항상 피난처를 찾게 하소서. 자비의 주님, 주님처럼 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이 저를 사랑하신 것처럼 모든 이를 동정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 제 걸음을 선의 길로 인도하시어 오류가 더 쉽고 매력적일지라도 항상 옳은 것을 택하고 진리 안에 살게 하소서. 유혹에 저항할 힘과 올바른 길에 굳건히 머무를 용기를 주소서. 성체 예수님, 주님을 향한 제 사랑이 매일 커지게 하소서. 그 사랑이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 안에서 자라나 세상에 주님의 구원하시는 사랑을 비추게 하소서. 제 마음을 거룩한 곳으로 변화시켜 주시어 주님이 다스리시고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나는 빛이 되게 하소서. 페르난도 파스쿠알 신부님의 묵상 중 항상 제 마음에 간직하는 글이 있습니다. Soy un sueño, un anhelo de Dios. Fui formado por sus manos. Vivo gracias a su aliento. Sueño porque Él soñó conmigo primero. Cada latido de mi corazón, cada respiración, cada pensamiento en mi mente provienen del amor inmenso y paternal de Dios. 이 진리를 깨달을 때 하느님 현존의 빛 아래 사는 이들의 마음에 어찌 슬픔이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이들은 평화를 숨쉬며 영혼의 평온, 안전, 영적 기쁨을 지닙니다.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길을 걸으며 희망과 신뢰, 그분의 구속하시는 사랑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가득 찬 마음을 지닙니다.
헨리 8세 왕의 압력에 용감히 맞서 가톨릭 신앙과 교황 충성을 지키려 순교한 영국 총리 성 토마스 모어를 기억합니다. 그는 뛰어난 학자였을 뿐 아니라 하느님께 대한 충성을 어떤 지상 권력보다 항상 위에 둔 충실한 증인이었습니다. 죽음에 직면한 마지막 순간에도 그는 굳건했으며 딸에게 감동적인 편지를 남겼습니다. 그 편지는 작별 인사일 뿐 아니라 하느님께 대한 믿음과 희망의 깊은 영적 유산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Hija amada de mi corazón, sé fuerte, no te preocupes por mí. Cualquier cosa que me suceda en esta vida no está fuera de la voluntad de Dios. Y todo lo que Dios quiere, aunque parezca terrible para nosotros, en realidad es lo mejor. Creo que aunque merezca ser abandonado por mis pecados, jamás dejaré de confiar en la infinita misericordia de Él. 성 토마스 모어의 모범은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 각자에게 강력한 깨우침입니다. 하느님께 대한 그의 신뢰는 고통 속 격려일 뿐 아니라 인생의 거친 바다에서 길 잃은 이들을 인도하는 등대입니다. 성체 예수님, 시련 질병 삶의 결핍 앞에서도 항상 주님께 매달릴 수 있도록 그토록 굳건한 믿음을 주소서. 우리가 이해 못할 때조차 주님은 늘 최선의 계획을 가지심을 알며 믿음의 눈으로 모든 고통을 보게 도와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가득한 성심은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지성소 안에 주님, 참 현존을 선포하며 주님의 불타는 사랑의 성심께 모든 흠숭을 드립니다. 예수 성심이여 주님께 의탁하나이다. 예수 성심이여 사랑으로 불타는 성심이여 제 차가운 마음을 녹여주소서. 예수 성심이여 길 잃은 이들을 회개시키고 굳은 마음들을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 성심이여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임종하는 이들을 도우시며 연옥 영혼들을 해방시켜 주소서. 주님, 우리와 모든 이의 마음을 열어주시어 일상생활에서 주님의 감미롭고 강력한 현존 언저권을 느끼게 하소서.
오 사랑과 자비로 가득하신 예수 성심이여, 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을 키워주소서. 오 지극히 거룩하신 성심 주님 안에서 빛과 구원을 갈망하는 저와 모든 형제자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오 동정 마리아의 감미로운 성심이여, 예수 성심께로 가는 제 길을 준비해 주소서. 오 어머니의 온유하신 성심이여, 하느님 옥좌 앞에서 저를 위해 빌어주시어 늘 은총 속에 살며 제 영혼 구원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교황님과 주교님들, 사제들, 부제들과 함께 주님의 교회를 봉헌하나이다. 성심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사랑과 진리 안에서 주님의 양떼를 인도할 열정과 힘과 지혜를 주시길 빕니다. 주님, 주님의 교회의 영원한 피난처와 굳건한 버팀목이 되어 주소서. 오 예수 성심이여, 번민 중에 천사들의 위로를 받으신 주님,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소서. 질병의 무게를 짊어진 이들, 영적으로 고통받거나 영혼이 길 잃은 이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치유를 베푸시고 약한 이들을 강하게 하시며 주님 안에서 평화를 찾도록 도와주소서. 비록 제가 부족하고 결점투성이지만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의탁합니다. 제 가족 유혹에 직면한 젊은이들, 순수한 아이들, 외로운 노인들을 보호하소서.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고 주님을 섬기며 매일 주님의 모범을 따르도록 가르쳐 주소서. 오 성체 예수님, 마리아의 온유하신 손을 통해 제가 가진 모든 것과 제 자신 전부를 봉헌하나이다. 제가 가진 모든 것과 제 자신은 주님의 것입니다. 세상 모든 인류가 자비와 희망으로 가득 찬 예수 성심을 찬양하게 하소서. 오 지극히 거룩한 성사여, 믿고 흠숭하며 희망하고 사랑하나이다. 믿지 않고 흠숭 않고 희망 않고 사랑 않는 이들을 위해 보속드리며 그들을 주님 자비로 인도해 주시길 간청합니다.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넘치는 성심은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넘치는 성심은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이 찬양이 끊임없이 울려 퍼지며 모든 마음이 주님의 무한한 자비를 알아차리게 하소서. 아멘.